어, 딱 삼 분 성경공부 잠언 십삼 장 이십일 절 재앙은 죄인을 따르고 선한 보응은 의인에게 이르느니라. 그래서 역시 내용적으로 대비를 이루는데 재앙은 누구에게? 죄인들에게. 그 다음에 선한 보응은 누구에게? 의인들에게 따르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. 그래서 전형적인 인과응보의 교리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고, 따라서 우리는 어, 그 의인의 삶을 사는 자가 되어야 우리에게 하늘로부터 선한 보응이 임하게 되어짐을 강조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. 딱 삼 분 성경공부 잠언 십삼 장 이십이 절 선인은 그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끼쳐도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하여 쌓느니라. 그래서 십삼 장 이십이 절은 선한 사람들은 그 산업에 자자손손에게 끼쳐, 산업을 자자손손에게 이렇게 넘겨주지만 죄인의 재물은 의인을 위해서 쌓는 것이다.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. 잠언 이십팔 장 팔 절에 중한 변리로 자기 재산을 늘리는 것은 가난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그 재산을 저축하는 것이다. 이렇게 말하고 있고, 또 욥기 이십칠 장 십칠 절에 그가 준비한 것을 의인의, 의인이 입을 것이요 그의 은은 죄 없는 자가 차지할 것이다. 이런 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죄인이 재물을 많이 불의하게 쌓아두면 그것이 자기가 쓰는 게 아니라 나중에 그것이 의인들을, 들이 그것을 사용하게 될 것이다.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는 끝까지 의로운 자의 삶을 살아야 된다. 첫째 하나. 또 하나는 우리가 아무리 약하게 돈을 벌어도 그것은 우리가 그것을 누릴 수는 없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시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.